어? 여기가? 아이고, 이뻐라.
두 개 하나. 커피 세 개. 네, 세 개 포장해 드릴게요.
오빠 뭐 사는 거야?
응?
뭐 사는 거야?
송편아 이거.
아, 그거? 이거.
응.
떡은? 떡은 얼마예요? 아, 쌀떡. 치즈떡 2,500원.
쌀떡 하나 드릴 거예요. 치즈떡 2,500원이고요. 섞어서 드릴 거예요.
네. 오빠 카드로 다 내는 거야?
응. 그다음에 이런 거.
오케이. 알았어. 아, 닭가슴살이네. 아, 친구들 보고 여기서 사라고 해야 되겠다. 몰랐어. 저번에 물어보는 거를 저기 알려줬는데. 그냥.
아, 저쪽에?
그냥 식당 알려.
여기 우리 없어가지고. 네, 안녕히 가십시오.
수고하세요. 어? 목우촌. 여기서 사면 되는 걸. 몰랐네. 맛있게 먹어요.